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심령과 가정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짐 스토벌이 지은 최고의 유산 상속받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스티븐스라는 부자가 친구 해밀턴 변호사에게 유언장을 쓰고 그 유언장이 집행되는 과정을 그린 내용입니다. 스티븐스가 세상을 떠나자 변호사 해밀턴이 가족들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유언장에 있는 내용대로 자녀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유언대로 상속하기 시작합니다. 큰아들에게는 석유가스 회사를 물려줍니다. 딸에게는 아버지가 살던 집, 목장, 가축들을 물려줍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에게는 아버지가 소유하고 있는 주식, 채권, 금융 자산을 물려줍니다. 모든 자녀들이 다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이 할아버지 스티브스가 가장 사랑하는 조카 손자 제이슨에게는 비디오 테이프 하나만 물려줍니다. 불만이었습니다. 아니, 할아버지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데 이 비디오 테이프에 무엇이 들어있기에 달랑 이거 하나만 남겨주셨는가? 그리고 비디오 테이프를 틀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12가지의 숙제를 남겨줍니다. 한 달에 하나씩 이 숙제를 잘하면 아주 소중한 유산을 물려줄 터이니 이 숙제를 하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불만이었지만 할아버지가 나를 사랑해서 주신 숙제라고 받아들이고 이제 한 달에 하나씩 숙제를 이렇게 이행해 나아가게 됩니다. 첫 번째 달 할아버지 친구 목장에 가서 나무 말뚝을 박는 일을 한 달 동안 합니다. 노동을 해보지 않았는데 일하면서 그 노동의 가치와 의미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땀 흘려 돈을 버는 것이 얼마나 귀한가, 그 보람과 가치를 배우게 됩니다. 둘째 날 첫째 달에 나무 말뚝을 박아서 번 $1,500를 가지고 5사람에게 이렇게 나누어주는, 필요한 곳에 물질을 흘려보내면서 변화되고 회복되는 과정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 달에는 우정에 대하여 배우라고 몇 가지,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할아버지가 몇 년 전에 신장이 좋지 않아서 이제 신장 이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구 해밀턴에게, 변호사에게 신장 기증할 사람을 찾아달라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사람이 기증하게 되었으니 수술 받자고 해서 신장 이식을 받았습니다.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스티븐스가 그 사람이 누군가 이렇게 아름아름 알아보니까 자기 친구 해밀턴이 자기 신장 하나를 떼어서 자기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이게 우정이구나. 이게 진짜 우정이구나. 그 우정의 의미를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달에 하나씩 숙제를 해 나아가는 과정 가운데 고난, 가족, 웃음, 꿈, 나눔, 감사, 사랑의 의미를 배워가면서 돈만 좋아하고 돈 쓰기 좋아했던 이 제이슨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12번째 마지막 숙제를 다 한 다음에 해밀턴 변호사가 한 장을 내밀게 됩니다. 할아버지가 내가 숙제를 다 하면 이것을 주라고 했다. 할아버지의 유언이다. 그 안에는 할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자선기금 재단을 관리할 수 있는 책임을 그에게 넘겨줍니다. 너의 경험한 것, 내가 얻은 지혜를 가지고 이 자선기금 단체를 잘 이끌어달라고. 그러면서 그 이야기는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주고 싶은 것, 남기고 싶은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금년 한 해 신명기 말씀을 주일마다 읽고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신명기는 어떤 내용인가? 신명기는 모세가 남긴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광야 40년의 여정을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긴 유언과 같은 말씀, 믿음의 유산과 같은 내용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은혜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의 구원하심 잊어버리지 말아라. 하나님이신 말씀을 붙잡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다른 이방 종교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말씀을 붙잡고 살아라. 이렇게 주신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쉐마, 들으라, 쉐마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된 삶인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는가, 그것이 신명기 6장의 말씀입니다. 금년 우리 교회 표어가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교육 중점의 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배울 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야 할 사명이 우리들에게 있다. 그 교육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 신앙 지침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하여 신앙적 교훈도 얻고 다시 한번 마음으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본문 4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여기 보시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4절 말씀은 사실 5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주신 10계명 가운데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을 요약한 내용입니다. 신명기 5장 7절에 보시면 첫 번째 계명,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두 번째 계명 8절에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아라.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을 붙여서 형상을 만들고 거기에 절하지 말아야 된다. 이것이 신명기에 주신 10계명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인데 오늘 4절에 그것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고 이 땅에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신이 되신다는 사실을 너희들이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섬겨라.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라. 이것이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영으로 듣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이 땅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 오늘도 내게 주신 말씀으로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라는 말을 달리 바꾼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들으라. 말씀 속에서 기다리는 하나님을 찾아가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라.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과 은혜 주심을 너희들이 체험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너를 붙들어 줄 것이다. 너를 살려줄 것이다. 너를 은혜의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말씀을 들으라고 오늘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 여러분, 왜 오늘 모세가 이렇게 강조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은 말씀을 잘 듣지 않아서 실패하고 실수한 적이 너무나 많거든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터인데 말씀을 건성으로 들었어요. 말씀을 듣고 흘려보냈어요. 그리고 내 생각, 내 감정대로 살다 보니까 실패하고 실수한 적이 너무나 많은데 이번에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 꼭 붙잡고 그 말씀 의지하여 살기 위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심령과 삶에 어떤 변화와 반응이 나타날까? 5절 말씀 보실까요? 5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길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느끼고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오늘 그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에게 지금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신앙의 지침은 끊임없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인생, 말씀을 들으십시오. 이것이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말씀을 어떻게 들으라고요? 믿음으로 듣고 사랑으로 듣고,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고백하고 사랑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사는 것. 여기 표현대로 보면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하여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여러 신들 중에 하나가 아니라 이 땅의 유일한 신, 유일한 창조주, 구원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랑의 하나님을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통하여 만나면서 너희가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 믿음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동시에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그 하나님 앞에 너희가 전심으로 전인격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지성을 말합니다. 뜻은 무엇입니까? 감성, 우리의 내면 세계를 말합니다. 힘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의지, 우리의 행동의 모습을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내 생각이, 내 감정이, 내 의지가, 행동이, 내 삶의 모든 인격적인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인생이 되어야 한다. 여러분, 새해가 되었는데 아직도 여러분 마음에 복잡한 생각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마음에 어두운 그림자가 있고 근심과 걱정이 가득합니까? 어디에서 문제가 될까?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만 믿고 섬기지 않고 두 마음을 품어요. 하나님을 믿는 동시에 세상을 믿고 사람들을 믿고 돈을 믿으면 내 마음에 진정한 평안도 없고 기쁨도 없고 담대함도 없어요. 하나님만 믿어라, 하나님만 사랑하라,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무엇을 통하여? 내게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인생이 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절실한 게 뭘까요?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그 능력으로 사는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많이 읽습니다. 많이 듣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성경 통독을 하며 1년에 성경 전체를 한번 읽기도 해요. 듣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통독하면서 내가 오늘 3장 읽었어, 5장 읽었어, 10장 읽었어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정말 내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무엇인가? 여러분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는 한 시간 성경 통독하는 그 시간 가운데 딱 한 절 말씀이 내 마음을 터치할 때가 있어요. 내 마음을 만져주실 때가 있어요. 충격적으로 내 마음에 다가올 때가 있어요. 달고 오묘한 말씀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쓰디쓴 약처럼 다가오기도 하고 내 폐부 심장을 찌르는 것 같이 강력하게 너는 이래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어요. 그 한 절 붙잡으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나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워주시기 위하여 주신 말씀을 딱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심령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말씀을 읽었는데도 전혀 내게 와닿는 말씀이 없어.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느껴지지가 않아. 정말 내 믿음이 일어나지가 않아. 그러면요, 그 상황에서 기도하면서 성령님 의지하시면서 말씀을 찾으시라는 거예요. 오늘 내게 주시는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내게 말씀해 주세요. 듣겠습니다. 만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의 은혜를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6절 말씀 보십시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어떤 경우에는요, 아, 그렇지 그렇지 깨달음이 올 때가 있어요. 내가 알고 있었던 내용과 말씀에 대하여 다시 한번 확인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가 하면 내 가슴 속에 오래오래 남는 것, 기억이라고 하죠. 오래오래 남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기억 속에 담겨있던, 내 마음 속에 담겨있던 그 말씀도요, 흐려지고 약해지고 지워집니다. 바람에 날아갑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져요. 근데 여기 새기라는 이 말씀은 달라요. 하나님이 돌판에 십계명을 새기는 것처럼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놓으라는 거예요. 더 깊은 기억 속에 자리 잡도록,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사건을 만났을 때 그 말씀이 나에게 길을 제시할 수 있도록, 내게 하나님의 뜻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 속에, 감정 속에, 의지 속에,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면 그 말씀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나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말씀을 듣고 새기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 7절 말씀 보실까요? 7절 함께 봉독합니다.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내 심령의 말씀을 새길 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강론하라고요? 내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자녀들의 마음에도 그들의 삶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놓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씀이 그의 심령 안에 들어갈 때까지, 자녀들이 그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을 때까지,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며 말씀을 가르칠 때에 말씀이 우리 자녀들의 심령 가운데 들어가고 새겨짐으로 인하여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라고. 여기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 신앙 지침, 여기 실천 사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자녀들의 가슴에 새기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말씀을 새기면서 그 말씀이 내 삶을 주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런 말씀의 사람이 되라고 주신 것이 오늘 두 번째 메시지예요. 간혹 보면은 1세대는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말씀도 듣고 순종하고 헌신도 하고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셨는데 그 다음 세대가 믿음 없이 사는 그런 가정들을 우리가 간혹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깝지요. 그 부모님은 그렇게 신앙생활 잘하셨는데 왜 자녀들은 교회 다니지 않을까? 예수 믿지 않을까? 세상에 빠져 있을까? 여러분, 이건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자녀들, 다른 가정 이야기가 아니라 내 가정의 이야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와 복을 받았다면 내 자녀들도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야 되는데, 과연 나는 나 자신을 위하여 심령의 말씀을 새기는 일에 얼마나 열심을 다했는가, 관심을 가졌는가? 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새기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나는 기도했는가, 얼마나 나는 집중했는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했는가. 한번 말씀의 거울로 나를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마음의 새겨서 지워지지 않는 말씀으로, 지워지지 않는 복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 그 말씀을 심어주는 역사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살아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가정을 붙들어 일으켜 주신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우리 영혼이 살아나기를 원하세요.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복된 길을, 평안의 길을 걷기를 원하세요. 무엇이 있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겨야, 말씀을 붙잡고 말씀에 붙들린 바 되어야 우리 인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된다. 한 가지만 더 볼까요? 8절 9절 말씀 보십시오. 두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 어디에 붙여라, 어디 어디에 기록해라. 여러분, 여기 보면 내 손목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여서 기호를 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붙인다는 게 뭘까요? 내 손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말씀으로 검증받아서 말씀의 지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기뻐하시는 일에 내 손을 써라는 거예요. 내 손으로 행동하라. 내 손으로 하나님의 뜻 기뻐하시는 일에 섬기라는 거예요. 미간에 말씀을 붙이라는 게 뭡니까? 표로 삼으라는 게 뭐예요? 미간은 눈썹과 눈썹 사이예요. 생각할 수 있는 곳, 바라볼 수 있는 것, 육신의 눈으로도 바라보고 믿음의 눈, 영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미간에 말씀을 붙여라, 표로 삼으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생각할 때에, 내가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눈으로 바라보는가? 말씀의 지지를 받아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생각하고 바라보는가 점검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 여기 문설주에 여기 말씀을 기록하라, 말씀을 붙여라. 집으로 들어갈 때, 집에서 나올 때 내 삶의 발걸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발걸음으로 다녀왔는가, 가려고 하는가, 말씀으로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과 미간, 눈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발걸음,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어서 살고 있는지를 늘 점검하라. 세 번째 주시는 메시지가 있어요. 말씀을 듣고 새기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에 합당하게 순종하고 실천하고 행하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행하십시오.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기는 일에 열심을 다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야고보서에 보면은 여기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했는데, 말씀을 안다고 하면서 성경 공부를 많이 했는데 말씀대로 순종함이 없이 행함이 없이 머리만 커져 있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이 보실 때 안타깝다는 거예요. 순종하라, 실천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백에 합당한 삶이 동반되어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자신을 한번 딱 돌아보십시오. 금년 안에 꿈꾸는 내용들이 있어요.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어요. 꿈과 기도 제목, 하나님 앞에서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정말 내 삶에 동반되어 나타날 수가 있는가? 그 말씀에 합당하게 내가 순종하고자 하는가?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먼저 결정하셔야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말씀대로 살 거야, 말씀대로 행할 거야, 말씀을 따라갈 거야. 이 마음과 결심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일들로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미국 신학교에 블랙우드라는 교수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길 때에 세 가지 유산을 남기라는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 기억의 유산을 남기십시오. 자녀들이 엄마 아빠의 모든 것 다 알아요. 그가 했던 이야기들 다 들어서 기억해요. 그런데 어떤 기억을 남길 것인가? 좋은 기억, 기쁜 기억, 믿음의 기억을 남기라는 거예요. 우리 엄마 아빠는 이렇게 우리를 사랑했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지, 우리 가족이 항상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렇게 힘들어도 살아갔지, 이런 기억의 유산을 남겨라. 두 번째, 좋은 습관의 유산을 남겨라. 여러분 자녀들이 엄마 아빠 따라해요. 말을 배울 때에도 엄마 아빠 말을 따라하고요.
들은 대로 가슴에 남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습관이 돼요. 예배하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다른 사람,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습관을 엄마 아빠가 보여줄 때 자녀들도 그대로 간직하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말을 배우기 시작할 때 엄마 아빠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어우, 우리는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얘가 어떻게 이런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여러분, 그 아이가 어디서 그것을 알았겠어요? 들었으니까. 그 말투를 들었으니까, 그 내용을 들었으니까 그대로 흉내내기 시작하면서 그것이 언어의 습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말씀이 나누어지는 그런 좋은 습관, 말씀의 습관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라. 세 번째, 자녀들에게 물려줄 좋은 습관, 좋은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목표입니다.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달려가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본받게 된다. 좋은 목표, 믿음의 목표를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귀중한 가정입니다. 소중한 가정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길 것인가? 금년표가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나 자신이 먼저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새겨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어야 돼요. 끊임없이 복음을 들려줘야 돼요. 복음을 가슴에 새겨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돕는 부모가 되어야 한다. 오늘 말씀 여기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 앞 뒤에 보면은 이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하나님이 어떤 복을 약속하셨는가? 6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을 것이라. 내가 복을 주리라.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번성케 하리라. 내가 만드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여기 9절 이하 10절과 11절에 보면은 또 한 번 강조하십니다. 말씀을 행할 때 약속의 땅, 아름다운 성, 집, 우물도 포도원도 내가 보장해 주마. 내가 지켜주마. 너희의 가업, 너희의 생업 모든 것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만 붙잡고 살고 말씀을 따라가는 인생이 된다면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 금년 한 해에는 말씀 따라 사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말씀으로 본을 보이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 주어 그들도 하나님 뜻 이루는 복된 삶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